그거 안 먹는다. 오빠 아 먹는다 무조건.
그 있잖아, 핸드드립.
아, 그거 다 먹었지.
아,
없다. 아빠 오고 이래가지고.
아,
겁나 추운데?
맞네.
많이 먹었나? 조카 보고 했나?
어, 초코 맞지. 귀엽다.
하루 있다 간 거야? 어떻게 바로?
당일, 당일.
아,
당일 아침 일찍 와가지고.
이 차 뭔데? 진짜 너무 개념 없게 주차해놓은 거 아니가? 길에 나가는 길에다가.
신고했으면 좋겠다, 누가.
내가 할까?
너 말고 누가 하겠지.
아휴,
너 말고 누가 하겠지.
아, 겁나 손 시려.
아, 연휴, 그렇게 길던 연휴가 그렇게 빨리 끝나네.
어, 내일 출근하지?
어, 내일 한다. 나 원래 반차 내일.
해야지. 어?
반차.
아, 가나.
아니?
근데 왜 반차야?
반차를 나눠서 썼어. 한 번은 결혼했고, 거기, 산, 무슨 삼 있잖아.
하잖아. 어, 어, 어.
그것 때문에 그 차 뭐냐. 하여튼 거기서 만났어. 만나가지고 걔가 모른 척했어.
아, 니 지금
그래서 너 구더기 아니냐? 하고서 나 비슷한 사람을 본 것 같아서 그래서 나.
그 아씨 얘기하는 거, 못된 애 얘기하는 거지?
어,
다 걸린다, 다 만난다.
걸려서 어떻게 돼?
봐라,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재밌는 거다.
안 돼.
진짜 짜증나지 않나, 걔.
너무, 너무, 너무 쥐락펴락해. 짜증나.
걔 이름이 뭐였지? 낙수? 아닌데, 맞나?
누구? 아시 이름?
어, 기억이 안 나네.
아니, 몰라. 그냥 아시야.
낙수는 누구지? 이름이 있는데.
어, 이름 있긴 한데, <laughs> 별로 중요치 않았다.
기억이 안 난다. 기억하고, 싶지 않아서.
어,
여봉봉들 귀엽지 않나?
어, 어.
여봉봉. 여봉봉.
막심 진짜 잘 지었다.
막심이.
어, 도끼, 끝동이. 애들 다 웃기던데.
음.
백이 슬프던데, 좀.
오. 오, 야, 차가 왜 이렇게 많아, 무섭게. 아, 진짜, 울릉도 여기 못 가겠네요.
많다니까? 올려가야겠어? <laughs> 못 간다.
절대 못 간다. 나 한 번도 여기 간 적 없다.
못 간다.
여기 왔다가 항상 월성 갔대.
어, 못 간다.
주차가 안 돼가지고.
어,
골목 이렇게 돌아가지고 두 바퀴 돌고 결국에는 월성 가. 아니면 여기도 있다.
저기는 걸어서 가야 돼.
여기, 여기.
올영 여기 있다고?
어, 하나 생겨 있잖아.
진짜 가까운데 많네.
야, 근데 차가 너무 복잡하다. 차 댈 데가 없다.
우선 하여튼 해피엔딩이랬지?
어, 해피엔딩이다. 근데 다 전개가 결말이 딱 알고 보게 되지 않나? 난 진짜 딱 안다, 그냥. 어떻게 될지 알 것 같다.
딱 다 내 말이 맞았다.
아니, 난 아직 잘 모르겠어. 아직 잘 모르겠어.
아니, 근데 갑자기 라떼는 왜? 그 아이스크림 라떼가 왜?
나, 어, 맛있어서.
말차 말고 그냥 라떼.
어, 오리지널.
그래, 나도 그거 먹어야지 뭐. 씁쓸하지 않나? 난 연하게 먹을래, 그거.
아니, 안 씁쓸한데. 끝맛이 난 진해서 좋던데.
너 방구 꼈어?
아니, 안 꼈는데 뭔 소리 하네.
<laughs> 아니, 왜 뭔가 하수구 냄새가 올라오냐?
저기 하수구가 있겠지.
조심스럽게 한번 물어봤다.
조심스럽지 않았는데?
아, 차. 아, 나 여기 갈 때 제일 끼어들기 무섭다.
오늘 다 봐야지.
어, 차 왜 이렇게 많은데 무섭게.
아,
나 못 가겠다.
많다니까, 진짜.
아, 나 못 끼어들겠다고.
할 수 있다. 깜빡이 넣었잖아.
아니, 넣었는데 아무도 안 서준다.
<laughs>
어떡해?
여기다.
예헤이. 그럼 뭐하는데 지금 계속 들어가야 되는데. 아, 이 택시도 너무 무섭게 달려.
가면서 가야지.
어, 나 넣어주세요. 어, 차 근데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오늘? 미친. 개 무섭다, 씨. 오늘 진짜 차 많다. 어머, 어머, 어머. 이 차 보내러 가야겠다. 휴, 그래도 왔다.
그래, 왔네.
저기잖아.
어, 여기다.
봐봐봐. 주차가 되는지. 아니면 길에도 될 것 같은데.
오늘 빨간 날이라서
야, 차가 주차장 자리 있어? 빈자리 있나?
우선 가보자.
난 중증을 이제 한 번에 다 봐가지고.
아, 중증은 빨리 다 봤다.
어, 빨리 봤다, 나도.
아니, 근데 중증은, 아, 너무 신세경 닮았지 않나?
장미가 너무 귀여워. 걔?
어.
그런가?
보면서 계속 신세경 생각나던데?
어, 나는 걔 생각 안 났다. 난 걔 생각 났다. 동희 여자친구, 옛날 여자친구.
종이가
동희 전 여친, 이동희 전 여친.
이동규가 누군지 난 몰라.
아니, 걔 있잖아. 엄청. 이동희를 모른다고?
응.
응답하라. 빨리 가라.
아, 아니, 안 닮았는데? 그 오징어 게임 나왔던 애 얘기한 거지?
안 닮았나? 아, 걔 나왔어?
오징어 게임 2, 2가 아니라 1, 1에 이동희 여자친구.
어.
모델.
아, 나 저런 새끼 진짜 싫어. 왜 깜빡이를 안 켜고 저렇게 기어가고 있어?
몰라.
아, 진짜 이해 불가다.
슬기로운 의사생활이랑 이 중증이랑 이어져 있는 거지.
잉? <laughs> 그렇게 그냥 만들었나 보네.
하여튼 인스타에 나오더라. 나도 그거를 그냥 주의 깊게 안 봤거든?
음, 음,
근데 인스타 보고 알았어.
나 곧 들어가야 돼.
음,
나 곧 들어가야 된다구!
음,
여긴가?
음.
주차는? 주차가 이러면 어떡해. 자리 없으면 어떡해.
아니, 여기 이중주차?
어? 저거 장애인인가? 이 자리 있지?
어, 자리 있는 거다.
오, yes, good.
오! 끝에도 있네.
맞지?
아니, 저기 끝에도 있다고.
아, 여기
자리 있네, 다행이다.
오, 예.
근데 여기 장애인 자리가 없네. 원래 장애인 자리 하나씩은 있어야 돼.
그래? 그건 몰라. 내릴 수 있죠.
응.